네, 오늘장 스타가 되는 종목과 그 친구들 속에서 공략주를 찾아보는 시간입니다. 송기현 전문가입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추세순사 송경입니다.
네, 자, 시장은 지금 현재 하락 종목 수가 조금 더 많습니다. 약간 좀 밀리는 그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네네.
자, 어떤 종목이 오늘장의 스타인가요?
네, 오늘 스타는 바로 OCI로 선정을 해봤습니다.
네, 오늘 뭐 태양광 관련된 종목군들 상당히 고공행진하는 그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역시 대장주 OCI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죠.
외국인의 매수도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자, 이 종목 설명을 해주시죠.
네. 미국의 한 리서치에 의하면 미국 태양광 주택 PF가 2016년까지 연 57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12억 달러에 비해서 한 5배 정도 증가하는 수치인데요. 그만큼 태양광 업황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그런 리서치 결과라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로 인해서 미국의 태양광 업체 주가들은 약하게는 2%, 높게는 10%까지 급등하는 그런 흐름이 연출이 됐어요. 그 영향으로 인해서 국내 태양광 종목들도 그런 긍정적인 영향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OCI도 4% 넘게 급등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고, 오성 LST라든지 그런 종목들도 양호한 흐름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 단순한 이제 긍정적인 기사로 인해서 주가가 지속적으로 좀 상승을 한다고 기대를 하기보다는 그동안 태양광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한 달 동안 좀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그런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술적인 반등의 가능성도 높다고 해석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동안 계속적으로 우리가 기대했던 폴리실리콘 가격의 상승하는 흐름을 기대를 했었는데 그런 흐름이 생각보다 나오지 않았었죠. 그런데 이런 기사로 인해서 또 다시 한번 기대 심리를 좀 증대시키는 그런 영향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태양광 업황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공급과잉 현상이 좀 지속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염려스러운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국의 태양광 주택의 PF 증가에 대한 그런 기대감, 여기다가 폴리실리콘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오늘 좀 오르고 있는데 기술적인 반등 이상을 보기에는 아직까지는 업황이 좀 어렵다라는 그 시각이시군요.
네네.
자, 그러면 이 OCI의 친구들은 어떤 기준으로 선정이 됐습니까?
네. 오늘 태양광 업체들 뿐만 아니라 LED 관련 종목들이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린 에너지 관련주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린 에너지.
네네.
좀 더 포괄적인데요. 어떤 종목군들이 선정이 됐는지 세 종목 공개를 해주시죠.
네. 한 종목씩 말씀을 드리면요.
OCI 친척이죠. 그렇죠? 오성 LST랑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서울반도체 LED 대표 종목입니다. 마지막으로는 풍력 관련해서 태웅까지 세 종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종목 다 많이 오르고 있네요. 그중에서도 지금 뭐 태양광 관련된 종목군 중에서도 지금 시세가 가장 많이 나는 종목이 바로 이 오성 LST인데요. 지금 9% 가까운 상승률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네.
자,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시죠.
네. 오늘 오성 LS가 강한 시세를 분출을 하는 것은 OCI 상승하는 흐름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좀 긍정적인 말씀을 드리기보다는 약간 조심해야 되는 그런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성 LST 같은 경우에는 태양 전지에 쓰이는 ingot과 웨이퍼를 생산하는 업체인데 그 분야에 대해서는 사실 폴리실리콘보다 훨씬 더 업황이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수급이 더 불균형 현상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성 LST 같은 경우에는 재무제표를 좀 확인을 하시면은 지난해부터 계속적으로 좀 적자가 누적이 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부채 비율을 확인을 하시면 빠른 속도로 좀 재무구조가 좀 악화되는 그런 흐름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따라서 오성 LST 같은 경우에는 일단 단기적인 반등 그 이상 바라고 매매를 하기보다는 일단은 단기 추세, 그러니까 단기 매매로 좀 접근을 하셔야 된다. Buy and holding 전략은 좀 자제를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레이딩 관점으로만 접근을 해보자라는 그 시각이시군요. 지금 오늘의 반등에 큰 의미를 두기는 상당히 좀 어려울 것 같네요.
네네. 그렇죠.
자, 두 번째 종목은 서울 반도체입니다. 지금 2%대 상승권의 움직임이 기록이 되고 있는데요. 이 종목 어떤 점에 주목을 해볼까요?
네. 서울반도체 요즘에 LED 관련주들의 흐름이 매우 좋습니다. LED 조명 정책에 대한 수혜를 좀 기대할 수 있는 부분, 그 다음에 LED 조명에 대한 수요가 최근에 급속도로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는 그런 부분을 기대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 것들이 이제 주가에 반영이 되면서 서울 반도체뿐만 아니라 루멘스, 루미마이크론, 그 다음에 금호전기까지 이런 종목들의 시세가 상당히 좀 강하게 분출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기술적으로 봤을 때 31선에 좀 지지를 받으면서 좀 강하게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오늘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예, 서울 반도체 그런 그 모습이 나타나면서 오늘 21선을 좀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을 계속 주목을 좀 해봐야 될 것 같네요.
네네.
자, 세 번째 종목은 태웅입니다. 역시 주가가 2% 넘는 상승세 이틀 연속의 오름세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자, 이 종목은 어떤 점이 투자 포커스일까요?
네. 태웅은 대표적인 풍력 관련주죠. 그쵸? 유럽 풍력에너지 협회에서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이런 전망을 했습니다. 해상 풍력, 그러니까 풍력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육상에 풍력 기지를 설치하는 것도 있고 해상기지에 설치하는 것도 있죠. 특히 이제 해상풍력 같은 경우에는 2020년까지 연평균으로 17% 고성장할 것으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태운 같은 경우에는 해상풍력 시장에서도 점유율을 한 30% 정도 차지하고 있는 상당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어느 정도 지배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따라서 태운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풍력 시장이 턴하는 그런 흐름을 나타나준다고 하면은 충분히 주가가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현재로서는 풍력 발전 시장이 그렇게 강력하게 좀 개선되는 그런 흐름이 아직까지는 나오고 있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금 주가 흐름을 보면은 기술적으로 바닥을 좀 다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다음 박스권 하단부에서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박스권 트레이딩은 좀 가능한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바닥권에서 지금 올라서는 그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서 박스권 트레이딩 관점, 성장성에 대해서도 기대를 가져볼 수 있지만 아직까지 업황 측면에서 좀 확인 과정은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죠.
자, 이렇게 네 종목에 대한 이야기 들어봤는데요. 여기서 그러면 오늘 공략이 가능한 top pick 종목은 어떤 종목을 선정하셨습니까?
네, 오늘 공략 가능한 top pick 종목 바로 서울반도체로 한번 선정을 해봤습니다.
네, 서울반도체 지금 21선 등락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LED 수요 확대에 대한 그런 기대감을 많이 좀 볼 수 있는 그 종목인데 시세가 최근에는 좀 주춤한 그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앞으로 어떤 점에 주목을 해볼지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시지요.
네. 지금 LED 조명에 대한 부분은 상당히 좀 기대하는 바가 높습니다. 그 다음에 전 세계적으로 지금 정책적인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강력하게 좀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좀 집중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가장 적극적으로 정책을 시행하고 있는 것이 바로 유럽입니다. EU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부터 백열전구에 대한 판매를 전격적으로 좀 금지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 미국이나 중국, 일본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부터 단계적으로 백열전구에 대한 사용 금지를 단계적으로 좀 시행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국내 같은 경우에도 우리 한국 같은 경우에도 LED 조명에 대한 그 사용을 좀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정책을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지금 시행을 하고 있는데 가장 큰 틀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20년까지, 그러니까 앞으로 7년 후에 전체 국내 조명의 60% 이상을 LED 조명으로 교체를 하겠다. 이런 장기적인 로드맵을 가지고 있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동안 우리가 LED 조명을 사용하지 못했던 가장 부담스러웠던 부분이 바로 가격적인 부분인데 LED 조명 가격도 빠르게 지금 하락을 하고 있다는 거죠. 2011년과 비교를 했을 때 지금 현재로서는 절반 가격까지 가격이 떨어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떨어지다 보니까 그만큼 수요가 늘어나고 있고 지금 전기료도 많이 올라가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전기료를 좀 낮출 수 있는, 낮춘다기보다는 전기료가 그만큼 많이 안 나가는 좀 저전력을 사용할 수 있는 LED 조명이 그만큼 메리트가 생기고 있다는 겁니다. 그 부분에 좀 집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차트를 보면서 대응 전략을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서울반도체 같은 경우는 한 2.7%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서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동안 눌림목이 좀 진행이 됐다가 눌림목이 나왔다가 다시 어느 정도 박스권 흐름을 보이면서 이 하락이 어느 정도 이제 그 진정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쯤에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정책적인 모멘텀이라든지 그 다음에 펀더멘털, 그 다음에 시장의 성장성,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눌림목 후에 다시 제2차 상승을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 있고 가능성도 충분히 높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매수가는 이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26,500원 라인에서 매수를 진행을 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1차적인 목표가는 충분히 여기서 2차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은 전고점은 돌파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3만원까지는 한번 욕심을 내봐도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 손절 라인은 26,000원이죠. 그 전에 있던 그 지지선, 이 26,000이 단기적인 지지선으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26,000원이 깨지게 된다고 하면은 그때는 손절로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서울반도체가 오늘의 top pick 종목입니다. LED 수요 확대에 따른 그런 수혜 기대감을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최근에 어느 정도 좀 횡보세가 나타나면서 에너지를 비축하는 그 구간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여기서 시세가 좀 분출하게 된다면 21선 일단은 뛰어넘는 것이 관건이 되겠죠. 목표 주가는 3만 원으로 제시가 됐고요. 손절 가격 26,000원으로 제시가 됐습니다. 오늘 송기현 전문가 서울반도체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